카운터.
내가 칠게.
암수예요. 홀리.
홀나.
여러분들, 뿅망치 살인마가 등장합니다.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요?
암수 보고 이을게요. 겹침.
삼치. 불기. 레이저. 버서커. 불.
둘.
바로.
암수 하나 더요. 버서커.
잡기.
삼치.
삼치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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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후.
안 들어가.
안 하고.
카운터. 어, 왼쪽 바닥.
가운데로.
나야, 나야.
스노본디.
버서커, 버서커.
어떡하구나. 잡기, 잡기, 잡기.
버서커인데.
코인드. 가라.
겠는데, 이거.
어, 좋은데?
나쁘지 않아?
아, 암수는 못 써요.
네. 향솔 빨강.
마지막 암수.
네.
게이지 차스. 삼치.
뭐해?
레이저, 레이저.
레, 레이저, 레이저. 밑으로.
아래로, 아래로 버섯커.
후.
겹침.
겹쳐.
뒤집기.
갔어요.
오케이.
암수 있어? 오케이, 그 자리.
여기.
암수 있어?
어, 있어, 있어.
오케이.
없어요.
오, 씨발.
와, 개꿀 뻔.
타카.
여기.
암수 있어?
없음.
오케이. 하나 던질게.
소.
고. 창조. 내려와, 씨.
횡단.
나.
너무 싫다.
기무기 안 돼.
안 나오냐, 왜. 왕씨.
망치.
나야, 나야, 창조. 레이저다, 이거. 아, 이거 써. 씨발.
시정 썼어요.
아, 씨발. 시장 두 개 썼네.
그냥
시정 다 빠짐. 씨발.
음.
시정이 없어.
그냥 없어도 돼.
없어도 되지?
찾을 수 있을까?
오른쪽 온다.
음.
기다려, 기다려. 위, 아래서 와요. 빼요. <laughs> 또 같은데 뭉쳐있어, 한시 쪽.
이제 한시 다치, 한, 한시 다쳐요.
벗어나야 돼, 한시.
올라가.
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왼쪽 온다.
음.
아래로. 나이스.
야, 억까야, 억까. 억까 좀 그만해.
좋고. 암수 내가 던질게.
어, 나 갇혔어. 어,
아, 이거. 던져놔.
기무기 안 돼.
잠깐만.
버프 좀, 버프 좀.
버서커인드.
레이저.
아, 이거 레이저 미친다.
네, 뺐어요. 홈. 안 겹칠 듯? 이제 조심.
있지?
이직.
와, 죽었네.
카운터.
카운터. 암수 마지막.
안 갔어요?
아니, 안 갔어. 아, 씨.
아, 씨. 잠깐만. 기다려보자. 아, 안 갔어, 안 갔어.
네, 괜찮을 것 같아.
잡기.
천천히 돼.
잠깐만, 이거 없어요. 갔어요. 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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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왼, 왼, 오.
한 번 더. 오른쪽이야.
그래, 이 씨발 창수라고 호크 걸리니까 안 되네.
암수 없어요.
정방향한테 뭐 있어. 호크하고 상.
삼찍.
삼찍.
카운터.
근데 아유, 풀타임이다.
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
대고 패턴. 후, 후.
오.
어? 카운터 내볼게.
카운터 안 돼. 다시, 다시 빼고.
삼 번. 후.
한 번 더. 버서커.
버섯. 안 겹칠 듯? 이제 조심.
짝짝.
짝짝.
여기.
하왔어.
천천히 하자.
이찍.
이쪽.
버서커. 아니다.
한 번 뜨고.
카운터.
카운터. 할 수도 있어.
호크, 호크, 호크 뺄게요.
하게.
이 새끼. 횡단.
한다.
뒤 보고. 후. 아니구나. 그 패턴.
삼지.
아무것도 안 함. 삼 단.
어. 호크인가 봄.
버서커. 횡단. 아니다. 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 패턴 조심. 잡기. 잡기 생각. 후. 잡기.
예.
어휴, 씨.
안 겹쳐.
갔어요, 갔어. 창각 사십 초 남았어. 네.
나다.
잡기 조심.
어? 형편 니나무
술.
카운터. 지금 니나브.
음. 호, 저쪽 호.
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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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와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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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이제 다음 패턴 가능.
가버려?
오케이.
잡기.
예.
끝났어요.
나왔다, 나왔다.
집세. 얻어라. 어, 씨발놈. 존나 피하고. 어, 존나 피하고 싶어, 씨.